일단은 소인수분해. 지금 소수와 합성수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단 소수가 뭔지 기억나?
네. 네.
소수가 뭘까요?
그 약수가
그쵸? 약수가 1이랑
1이랑 그 수밖에 자기 자신?
그 수가 뭐야? 자기 자신, 그쵸?
네.
약수가 뭔지는 아시죠?
네.
뭐죠?
약수는 뭐라 해야 되지?
나누어?
나누어 떨어지는 수.
그쵸? 나누어 떨어지게 만드는 수죠.
네.
그쵸? 예를 들어서 뭐 6의 약수 뭐 있죠? 6을 나누어 떨어지게 만드는 수가
2요.
2도 있고 3도 있고 6도 있고 자기 자신 6도 있고 1은 기본으로 깔려 있는 거죠.
3이랑 1.
그렇죠?
네.
나누어 떨어지게 만드는 거죠. 근데 4는 돼, 안 돼? 안 되죠.
안 돼. 네.
약분해주면 2분의 3 나오니까 안 나눠 떨어지죠. 이런 애들은 약수가 될 수가 없는 거죠.
네.
일단은 이제 소수가 여기 나와 있듯이 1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일단 1보다 커야 되는 거죠.
네. 네.
일단 소수에는 일단 1이 빠지고 시작하는 거예요. 1보다 커야 되니까. 그러니까 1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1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가지는 수가 바로 소수예요. 그러니까 약수가 몇 개일 수밖에 없는 거야.
두 개.
그렇죠? 약수가 두 개일 수밖에 없어. 왜? 1과 자기 자신뿐인 수가 이제 소수기 때문에 뭐가? 약수가. 그래서 이렇게 1과 자기 자신밖에 없어요. 이런 수들을, 이런 자연수를 이제 소수라고 하죠. 자, 그러면은 합성수는 뭘까? 합성수는 소수랑 다른 개념이죠.
네.
그쵸? 이제 자연수 중에서 얘도 1보다 커. 범위가 1보다 큰 수 중에서, 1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약수가 3개 이상이에요.
네.
그러니까 소수가 아닌 수야. 그러니까 합성수는 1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소수가 아닌 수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약수가 두 개면 안 된다는 거죠. 그쵸? 약수가 두 개인 건 소수라고 그랬잖아. 근데 합성수는 소수가 아닌 수니까 약수가 두 개면 안 된다는 거죠. 그죠? 근데 1보다 크다 그랬어요, 얘도. 그러니까 1도 제외인 거죠.
네.
그러면은 1은 뭐예요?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닌 거죠.
네.
일단 기본 전제가 둘 다 1보다 커야 된다는 그 전제가 깔려 있으니까. 그죠? 자, 그럼 합성수는 일단 소수가 아니에요. 그 약수가 두 개가 아니다. 그럼 약수가 몇 개일 수밖에 없어? 세 개 이상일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죠? 약수 두 개인 애들 다 빼버렸으니까. 1도 빼버렸잖아. 1은 약수가 자기 자신 1밖에 없잖아요.
네.
1은 약수가 1개, 소수는 약수가 2개. 합성수는 둘 다 아니어야 되니까 약수가 3개 이상일 수밖에 없다. 그죠? 이해 가시죠? 그래서 약수가 3개 이상이다. 그죠? 자, 그러면 잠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소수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어,
예를 들어서
2랑
소수에는 그쵸, 2, 3 이런 애들이죠.
3, 네, 5, 7, 9, 아니, 9 아니야.
또 뭐 있죠? 5, 7, 9는 됩니까? 9는 안 되죠.
11.
11 이런 애들이죠.
네,
이런 애들을 이제 소수라고 합니다. 애들이 다 뭐예요? 약수가 1과 자기 자신밖에 없어.
네.
근데 9는 어떻습니까? 1하고 9라는 약수 말고 3이라는 약수가 또 있기 때문에 그쵸? 소수가 안 되는 거죠. 그럼 합성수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합성수에는 뭐가 있을까요?
어, 4,
4. 4부터 출발을 하겠죠. 그 다음에 6, 또 8, 그 다음에 9, 10 이런 애들이 이제 합성수가 되는 거죠.
8, 9, 10,
근데 이런 애들은 지금 쪼개질 수가 있죠. 4는 몇 곱하기 몇이죠?
2 곱하기 2.
그러니까 2 곱하기 2 이렇게 쪼갤 수가 있어요.
네.
6도 어떻게 쪼개지죠?
2 곱하기 3.
그쵸? 2 곱하기 3 이런 식으로 쪼갤 수가 있다. 그러면은 2도 약수고 3도 약수기 때문에 어쨌든 약수가 3개 이상이 돼버리죠. 1과 자기 자신 이외에 또 약수를 갖고 있기 때문에는 합성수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자연수는 뭘까? 자연수는 지금까지 이제 자연수 안에서 따진 거죠. 자연수란 범위 안에서 1보다 큰 수들 중에서 약수가 2개면 소수고 3개 이상이면 합성수 이렇게 분류를 했잖아요. 그렇죠? 그럼 자연수는 어쨌든 그걸 이제 아우르고 있는 어떤 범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연수는 사실 이제 자연에서 볼 수 있는 어떤 온전한 것들을 세기 위해서 만들어진 건데, 옛날부터 이제 수를 셀 때 자연스럽게 이제 사용이 됐던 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1부터 시작을 하죠. 그래서 1개, 2개, 3개 이렇게 셀 때, 뭐 의자가 1개, 2개, 3개 있다. 때 자연수를 쓰죠. 자, 그럼 1부터 시작해서 몇씩 커지죠?
어,
1부터 시작해서 몇씩 커집니까?
1,
1씩 커지죠. 1씩. 그럼 1 다음에 자연수 뭐예요? 2. 그 다음에 3 이런 식으로 1, 2, 3 이런 식으로 커지죠. 1, 2, 3, 4 땡땡땡. 그럼 4.1은 될 수가 있어, 자연수가?
아니요.
4 다음에 바로 하나가 커져야 되고 5로 가야 되는 거죠.
네.
4랑 5 사이에 그 소수점 그 촘촘한 애들, 그 자잘한 애들은 자연수 될 수가 없는 거죠. 띄엄띄엄 이렇게 한 칸씩 하나씩 커지기 때문에 자연수는. 자, 그러면은 1은 뭡니까? 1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1은 소수도 합성수도 아니다. 둘 다 아닌 거죠. 자, 그러면은 자, 지금부터 자연수를 좀 파헤쳐 볼게요. 이 자연수는 분류를 할 수가 있어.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분류를 하죠? 약수의 개수로 이렇게 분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약수의 개수로. 그렇죠? 1은 약수가 몇 개죠?
한 개요.
1은 약수가 한 개예요. 소수는 약수가 몇 개죠?
약수가 아까 두 개라 그랬죠.
네.
약수가 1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다 그랬어요. 합성수는요?
3개 이상.
합성수는요? 약수가 3개 이상인 애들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아, 약수의 개수를 분류를 할 수가 있구나. 그러면은 자연수에는 1과 소수, 합성수 이렇게 3개로 분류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소수를 한번 조금 자세히 볼게요. 일단 2부터 시작하죠. 2부터 시작해서 아까 얘기했듯이 2, 3, 5, 7, 11, 13 이렇게 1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이 소수들인데, 자, 소수 중에서 약간 조금 독특한 그런 숫자가 있어. 조금 각광받는 약간 좀 특별한 그런 숫자가 있는데 바로 맨 앞에 등장하는 2예요. 그러니까 문제에서 많이 좀 다뤄지는 수예요. 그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가장 작은 소수면서 유일하게 짝수예요. 굉장한 특징을 가지고 있죠. 유일하게 짝수야. 그럼 시험에 문제 안 나올 수가 없겠죠. 특징이니까. 자, 그래서 2는요 되게 중요해요. 네, 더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자, 그럼 2를 제외한 나머지 숫자들은 어떻습니까? 다 홀수. 나머지는 전부 다 홀수야. 소수 중에서. 이 이외에는 짝수가 나올 수가 없다. 근데 왜 그럴까? 왜 2만 짝수일까?
어,
2 말고 또 다른 짝수 뭐 있어? 4 있죠?
네.
걔는 소수가 될 수가 없죠.
네.
왜냐하면 약수가 3개 이상이 돼버리니까. 그쵸? 1과 4 자기 자신 말고 2라는 또 다른 약수가 또 존재하잖아요. 그 다음에 합성수 넘어갈게요, 이번에. 자, 합성수 보시면 가장 작은 합성수는 4가 되겠죠. 가장 작은 합성수는 4부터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4, 8, 9, 10, 12. 이런 식으로. 그리고 합성수의 특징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은 소수들의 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은 합성수는요, 소수 곱하기 소수 곱하기 소수 형태로 이렇게 쪼갤 수가 있어. 이렇게 분해할 수가 있는 거야. 마치 어떤 완성품이 부품들로 이루어져 있는 것 마냥 이루어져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한번 예를 한번 볼게요. 여기 나와 있듯이 6이라는 합성수는요, 어떤 소수들로 이루어져 있죠?
2랑 3이요.
그죠? 2랑 3이라는 소수로 이루어져 있죠. 2 곱하기 3, 소수 곱하기 소수로 이렇게 분해할 수 있다. 이게 바로 합성수다 라는 거. 자, 그러면 소수의 중요성 한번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자, 소수의 중요성. 일단 소수는 1과 자기 자신 이외에 다른 수로 나눠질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일까? 예를 들어서 5라는 소수가 있어. 예를 들어서 5라는 소수가 있는데 이 5는 약수가 1과 5, 자기 자신밖에 없죠. 그거 말고 또 다른 수가 있어, 약수가? 없죠. 그쵸? 그래서 다른 수로 나누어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수로 나누어질 수가 없다. 자기 자신 이외에 다른 수로 1을 제외한 다른 수로 나누어질 수가 없다. 그죠? 그 다음에 모든 합성수는 소수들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대. 방금 얘기했죠. 합성수는 소수 곱하기 소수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분해를 할 수 있다 그랬어요. 소수들의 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1과 소수만 있으면 모든 자연수를 만들어낼 수 있다. 이건 무슨 말일까요?
음,
일단 자연수 안에는 세 가지가 뭐 있다 그랬죠? 첫 번째 1, 두 번째 소수, 세 번째 합성수라 그랬죠.
네.
근데 합성수는 소수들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고 그랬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모든 자연수를 1과 소수로 표현할 수 있는 거야. 소수는 그냥 소수죠. 그쵸? 1은 그냥 1이고. 근데 합성수는 어떻습니까? 소수 곱하기 소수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모든 자연수를 1과 소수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1과 소수의 곱으로. 자, 이를테면 예를 들어보면은 3. 3은 1 곱하기 3으로 나타낼 수 있죠. 1 뭡니까? 1이고요. 3은 소수죠. 그쵸? 1과 소수가 곱해져서 어떤 자연수를 이렇게 표현했어. 그쵸? 6이라는 자연수도 마찬가지죠. 2 곱하기 3으로 나타낼 수 있죠. 2 소수죠. 3 소수죠. 그쵸? 소수들의 곱으로 표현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1과 소수만 있으면 모든 자연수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따라서 소수는 자연수의 근본이 되는 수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네.
뭐가? 소수가. 자, 이제 에라토스테네스의 체 볼게요.
네.
자, 옛날에 수학자가 있었는데 에라토스테네스라는 수학자예요.
네.
이분이 최초로, 인류 최초로 지구의 둘레를 그 옛날에 측정을 했어.
네. 오?
고대 시대 때. 자, 문명 과학 기술이 이렇게 막 많이 발달한 그런 시대가 아니잖아.
어떻게?
고대 그 시대 때는.
네.
진짜 그 시절에 지구의 둘레를 측정을 했어.
네.
수학의 원리를 가지고. 굉장하신 분이시죠.
네.
그죠? 그 분이 만든 거예요. 소수를 구분하는 방법을.
네.
그게 바로 에라토스테네스의 체. 마치 채로 이렇게 거르듯이 소수만 이렇게 탁 거르는 느낌이라서 이렇게 체라는 표현을 쓴 거예요.
네.
이게 이제 그 옛날에 쓰였던 방법인데 아직까지도 지금 전승이 되어 오고 있어요. 에라토스테네스의 체.
자, 일단은 맨 앞에 있는 1은 지우고 시작해야겠죠.
네.
왜? 소수가 아니니까.
네.
그러니까 이걸로 지금 소수를 찾을 거예요. 소수를 찾을 건데 일단 1은 소수가 아니에요.
네.
일단 지우고 시작하는 거야.
네.
1보다 큰 것 중에서 찾는 거니까. 자, 그리고 일단 가장 처음 등장하는 소수가 2 아닙니까?
네.
그래서 2를 놔두고 2의 배수를 싹 다 지워버려. 왜 2의 배수들은 약수가 일단 3개 이상일 거 아니야. 2의 배수니까. 2 곱하기 2 하는 순간 4가 되죠.
네.
그럼 4는 어떻습니까? 1과 4 말고도 2라는 또 약수가 또 생기죠.
네.
그때 2의 배수들은 몽땅 다 어때요? 2 빼고는 다 합성수겠죠.
네.
약수가 2개가 아니니까 더 늘어나니까. 그래서 다 이제 없애버리는 거야, 이렇게. 2의 배수들은 안 봐도 뻔해. 다 합성수예요. 응? 약수가 3개 이상이에요. 2의 배수를 싹 다 지워버리는 거야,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다 이제 지운 다음에 그 다음 이제 나온 숫자가 3이죠.
네.
3 소수죠.
네. 네.
그죠? 3을 제외하고 또 3의 배수를 싹 다 지우는 거예요. 왜? 3에다가 1을 곱한 자기 자신의 3은 소수인데 3 곱하기 2가 되는 수가 어떻게 돼?
네.
6이 되죠. 3 곱하기 2니까 약수가 3도 되고 2도 될 수 있는 거 아니야.
네.
그쵸? 그래서 1과 6 사이에 또 다른 약수가 또 생겨버리기 때문에 3을 제외한 3의 배수들은 다 어떻습니까? 다 합성수가 되는 거죠.
네.
소수가 아니니까 또 지우는 거예요. 다 지워버려 그냥. 6 이미 지워져 있죠.
네.
이미 지워져 있는 것도 있고 아직 안 지워진 거 이렇게 섞여 있을 거예요. 그 3의 배에서 15 지우는 거죠.
네.
그 다음 또 뭐 지울 수 있을까?
9요.
그쵸? 9도 지우고요. 3의 배수니까 21 지우고 이런 식으로 3의 배수는 또 지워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3의 배수들을 하나씩 다 일일이 이제 지우는 거죠. 그래서 조금 번거롭긴 하죠.
네.
그쵸? 자, 그러면은 이런 방식으로 계속 하는 거예요. 자, 5도 소수인데 5의 배수들은 어때? 5를 제외한 5의 배수는 다 합성수겠죠. 또 다 지워버리는 거야. 다 날려버려. 5의 배수 다 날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지금 남는 2, 3, 5, 7, 11, 13 이런 애들 안 지워진 애들 있죠.
근데 49는 왜 지워져요?
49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또 7도 7만 남겨 7의 배수 다 지울 거 아니야. 7 소수니까.
네.
그럼 7, 7에 49죠. 7, 7, 7의 배수니까 7, 7에 49니까 49는 1과 49 이외에 1과 자기 자신 이외에 또 7이라는 약수가 또 있잖아.
네, 근데 저기는 왜 7 지운다고 안 써 있어요?
아, 이런 방식으로 이제 계속 한다는 거죠.
아, 네.
이걸 다 쓰면 이제 끝이 없잖아요. 7도 그런 식으로 하고 11도 또 하고 하면은 이제 칸이 부족하죠. 그럼 영원히 안 끝나.
네.
<laughs> 왜냐면 자연수는 무한하니까 끝이 안 나잖아요. 그래서 생략을 한 겁니다.
아,
예. 이런 방식으로 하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안 지워지고 살아남은 이런 숫자들이 다 뭐가 되는 거야? 소수만 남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마치 채로 이렇게 소수만 거르듯이.
네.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한다? 무슨 방법이라고 한다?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라는 이제 방법이라고 이제 불리는 겁니다. 자, 에라토스테네스의 체를 방금 전에는 50까지만 봤어.
네.
자, 이번에는 100까지 한번 따져볼게.
네.
그러면은 1부터 100 사이에 있는 소수들을 다 파악할 수가 있는 거죠.
네.
하나씩 한번 볼게요. 자, 일단 2의 배수 다 날리죠.
네.
자, 2의 배수 다 날리고요. 그러면 2의 배수 다 지워지고, 그 다음에 3의 배수도 다 지워지고, 5의 배수도 지워지고, 7의 배수도 지워지고, 11의 배수 다 지워지고, 13의 배수 다 지워지겠죠.
네. 네.
그렇게 해서 남는 애들이 다 지금 이렇게 동글뱅이 쳐져 있는 애들이야. 다 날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다 지워진 애들을 제외한 살아남은 애들이 바로 이제 1과 100 사이에는 소수들이 되는 거야. 원리 알겠니?
네.
밑에 보시면은 쌤이 이제 소수들만 모아놨어.
네.
애들 <laughs> 지금 다 소수들이야. 그러니까 위에 있는 애들을 이제 모아놓은 거, 정리를 해놓은 거죠.
네.
소수들을. 자, 근데 이거를 이렇게 일일이 이제 원리로 찾다 보면은 다 찾아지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 분류해놓고 자주 보다 보면 익숙하니까 문제 풀 때 더 빠르게 풀 수 있겠죠.
네. 네.
그쵸? 그럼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1과 10 사이에 있는 소수들 2, 3, 5, 7. 자, 노란색으로. 자, 2, 3, 5, 7. 요렇게 4개가 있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이제 10부터 20 사이.
네.
그러니까 10의 자리 숫자가 1인 그런 수들만 모아봤는데 11, 13, 17, 19 맞습니까?
네.
얘네 말고는 없죠.
네.
그렇죠? 그리고요, 여기서 얘네 한번 보세요. 23, 29. 23, 29.
네.
그 다음에 53, 59. 83, 89. 얘들 보면은 지금 1의 자리가 다 뭐야?
1가 다 3이랑 같아요.
그죠? 39, 39, 39, 39 그러겠죠?
네.
그 다음에 다 두 개씩밖에 없죠.
네.
약간 나름의 규칙성이 살짝 엿보여요. 자, 여기 보세요. 2에다가 3 더해봐. 5 나오죠?
네.
5에다 3 더해봐. 8 나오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한 세트로 묶어서 외우세요.
아,
빠르게 달달 외울 필요는 없어요.
네.
자주 보다 보면서 나름의 그냥 규칙성을 그냥 파악을 하는 거죠. 그럼 좀 더 쉽게 이제 머릿속에 입력이 되니까 나름의 특징이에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볼까? 31, 37, 61, 67. 얘는 어떻습니까? 특징이? 얘도 지금 앞자리에다가 3 더하면 6 나오죠?
네.
그쵸? 이렇게 30 커지는 거 보여? 이렇게?
네.
30 커지고 있어요.
그쵸? 그 다음에 뒤에는 17, 17. 얘가 공통이야. 그쵸? 그럼 이렇게 묶어서 좀 이렇게 머릿속에 입력을 해주시면 좀 분리가 잘 되겠죠? 분류가. 자, 이번에는 얘들 볼게요. 얘들은 3개씩 있어요. 12자리 숫자가 4인 경우와 7인 경우는 이렇게 3개씩 있어. 근데 얘는 조금 뒤에가 조금 다르죠. 뒤를 보시면은 1, 3까지는 같은데 뒤에가 하나는 7이고 하나는 9예요. 그쵸? 얘는 완벽하게 뭐 이렇게 규칙성이 이렇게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3개라는, 3개, 3개라는 규칙이 있고요. 얘도 나름대로 4에다가 또 3 더하면 7 나오죠. 그쵸? 이렇게 묶어서 기억하시면 쉬워요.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에 외톨이. 12자리 숫자가 9인 경우. 9인 경우는 얘밖에 없죠. 97. 그쵸? 91은 소수입니까? 아닙니까?
아니요.
여기 없잖아. 여기 채 봐봐. 채도 없잖아. 지금 91 지워졌죠, 여기. 91은 뭡니까? 91은.
합성수요.
왜? 3 곱하기 7 곱하기죠.
네.
13 곱하기 7 하면 나옵니까?
네.
그럼 7도 약수고 13도 약수가 되니까 당연히 소수가 될 수가 없죠.
네.
구조상. 그래서 91을 이렇게 얼핏 봐가지고 91 뭔가 소수 느낌 나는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본인 따위는 소수라고 착각을 해서 이제 틀린 경우도 있어요. 91은 절대 소수가 아닙니다. 엄연한 합성수예요. 헷갈리지 마세요.
네.
그래서 앞자리가 9일 때의 소수는 유일하게 97밖에 없어요. 그렇죠? 12자리가 9인 수 중에서 유일하게 97 하나밖에 없다라는 것까지 챙겨 두시기 바랍니다. 이게 한번 써보는 게 중요해요. 이게 그냥 이렇게 보고 넘어가면 안 외워지는데 한번 써보면은 되게 내가 어느 부분을 잘 못 외웠는지 기억이 남는지 기억이 안 나는지를 조금 확실하게 파악할 수가 있어. 그래서 한번 연습 삼아서 한번 써볼게요. 자, 연습 삼아서 한번 불러볼게. 자, 볼게요. 자, 2부터 있었어요. 2. 그 다음에 3, 5, 7.
네.
이렇게 있었고, 그 다음에 11, 13, 10, 7, 19 이렇게 4개씩 있었죠.
1, 13, 14, 17, 19.
4개, 4개 이렇게 있었단 말이야.
네.
그쵸? 그럼 여기까지 총 몇 개입니까? 8개죠.
네.
1부터 20 사이에 소수 몇 개죠? 8개, 4개, 4개.
네.
그쵸? 이거를 다 이제 문제에서 막 1부터 24시의 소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러는데 이걸 다 셀 필요가 없는 거야. 2, 3, 5, 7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 그냥 우리가 그냥 알고 있는 그 공부했던 그 지식이 있잖아요. 4개, 4개, 8개 끝.
네.
그쵸?
그 다음에 이제 10 다음에 20부터 시작하죠.
네.
그럼 10의 자리 숫자가 2인수부터 보면은 아까 23 있었죠.
네.
근데 뒤에가 39, 39, 39였죠.
네.
23, 그 다음에 29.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야. 봐봐. 지금 요렇게 먼저 구하고 이렇게 구하고 이렇게 쓸 거예요.
네. 네.
알겠어?
네.
자, 그러면 일단 여기서 볼게요. 자, 맨 앞에 여기다가 3 더해주면 그 다음에 나온다 그랬죠.
네.
그럼 여기다 2에다 3 더해봐.
53.
53. 뒤에는 똑같다 그랬죠. 2에다 3 더해봐.
54.
59. 여기다 3 더해봐.
83.
83. 그쵸? 그럼 얘는 85일치 잘했어요.
80.
그럼 끝났죠?
네.
왼쪽 날개는 끝났어. 자, 가운데 볼게요. 가운데. 자, 요렇게 있고, 잠시만. 반듯하게. 자, 그 다음에 여기 23, 29 나왔으니까 이제 뭐 나올 차례야?
어, 31?
그쵸? 31 나올 차례죠.
네.
근데 가운데는 뭐였죠? 뒷자리가? 1자릿수가 1717이었나?
어, 네.
그쵸? 31, 37, 37, 37. 근데 이게 좀 헷갈릴 수가 있죠. 뭐 31, 1, 7인지 1, 9인지 막 헷갈릴 수가 있단 말이야.
네. 네.
그럼 1, 9로 해보면은 39가 말이 돼? 소수야? 39는 또 3으로 또 나눠지죠.
네.
그러니까 약수가 3개 이상 합성수기 때문에 아, 9가 아니구나. 그럼 7, 뭐 37은 없네? 이런 식으로 파악할 수도 있는 거죠.
네.
따지면서. 자, 그럼 여기는 다 17 시리즈야. 뒤에가 다 17로 끝나. 그럼 여기다가 3 더하면 그 다음 거 나오죠.
네.
그럼 61. 얘는
67.
그쵸. 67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거 한번 볼게요. 여기다 3 더해주면. 아, 근데 그 다음 거는 90 몇이죠?
네.
90 몇은 몇 개라 그랬죠? 유일하게 한 개라 그랬죠.
한 개. 7.
97밖에 없다 그랬어. 아, 97. 하나밖에 없고요. 자, 이제 가운데 끝났고요. 이제 오른쪽 날개만 채워주시면 돼요. 근데 오른쪽 날개는 몇 개씩 있다 그랬죠? 3개씩 있다 그랬어.
네.
3개씩 있다 그랬어. 일단 2, 3, 4 이렇게 하는 거죠. 5, 6, 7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럼 여기는 4부터 시작하고 7부터 시작할 거 아니야.
네. 네.
그쵸? 그러면은 아이고 잠시만. 자, 그러면은 한번 따져볼게요. 뭐야 이거? 자, 그러면 불러보세요. 40, 41 되겠죠?
네.
그 다음에 43 되겠죠?
3. 네.
그럼 여기 이제 45는 당연히 안 되고 46도 당연히 안 될 거 아니야.
네. 네.
그럼 47일까 49일까?
47이요.
49는 77에 49니까 안 되죠.
네.
그러니까 얘는 7이구나. 47. 3개 끝났죠. 그 밑에도 이제 여기 4에다가 3 더하면 7 나오니까 여기는 71, 73.
73,
얘는 79일까 77일까?
79요.
77인데 또 7로 나눠지니까 안 되죠?
네.
그쵸? 얘는 79가 되는 거야. 끝났어. 아. 그럼 이렇게 또 두 개, 두 개, 한 개. 이렇게 해가지고
네.
여기까지 몇 개죠? 여기까지 4개, 4개, 이렇게 6개, 이렇게 5개, 이렇게 6개. 그럼 총 몇 개야?
어,
여기 4개, 4개, 6개, 5개, 6개. 다 합치면 몇 개죠?
25개요.
그쵸? 이렇게 하면 10개고 이렇게 하면 10개니까 25개. 아, 1부터 100까지 약수 몇 개 있습니까?
25.
아, 25개 있구나.